자, 권상기는 EM-2430 권상기 베어링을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소음 나는 부분은 이 앞쪽에 요선 작업 진행해서 엔코다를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코더 제거. 제거.
엔코다를 이렇게 공구를 이용해서 엔코다를 먼저 권상기에서 모타에서 풀어냅니다. 끼를 이용해서 엔코다를 일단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놓기를 이용해서 엔코다를 자, 풀어냅니다. 이렇게 엔코다는 충격에 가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해서 지그시 빼내고요.
야, 이게 안 되는지 다 썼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카바를 벗겨내야, 요 표시하고 있는 카바를 벗겨내야 베어링을 빼낼 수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노후된 베어링을. 자, 그거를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달된 조교인 정완석 부장님이 직접
깔깔이 줘봐, 깔깔이.
임팩으로 네, 풀어내는데 힘이 좀 약했어요.
저기 있어, 저기 통에.
이렇게 지금 풀어내고 있습니다.
깔깔이? 17, 19.
자, 작업화 신었죠? 자, 저희 회사는 작업화를 다 안전하게 자, 신고 있습니다.
깔깔이, 깔깔이? 17, 19. 17, 19? 깔깔이 없던데?
네. 저렇게 지금 풀어내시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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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렇게 풀어내시면 일단은 이제 뚜껑을 뺄 수가 있습니다.
망.
자, 이번엔 뚜껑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망치로 쳐서 앞뚜껑을 간격을 벌린 다음에 네, 일자 도라이바를 이용해서 네,
일자. 저기 일로 와. 작은
틈새를 벌려서 좌우로 자, 이런 식으로
제끼려면 제껴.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딱 하면 카바가 벗겨집니다.
벌써 옆에다 들어.
무겁습니다. 여기 일단 앞에가 조금 주물이라서 무겁고, 그 다음에 또 보호 카바도 하나 더, 자, 보호 카바도 이렇게 하나 더 제거하고,
아니, 뿌리놓기 이거 세 발짝.
자, 이제 베어링을 빼보도록
삼각형 만들어.
하겠습니다.
삼각형 만들어.
큰 뿌리 놓기를 이용해서,
덮어. 좀만 왼손 좀 내려.
산발이 뿌리 놓기 이용해서 걸은 다음에 딱 삼각형 모양이 되게끔 걸어서 기존에 있던 그 노후 베어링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됐어.
자, 이렇게.
나봐. 내 삼각형. 배터리가 없어.
자, 임팩이 배터리가 없답니다.
배터리가 가져와. 네, 그
배터리 가져오시고,
하나짜리 통에 있어.
자, 원래 한 방에 쫙 빠지는데, 아, 빠졌습니다. 이제.
우진아! 우진아! 그냥 와.
자, 빠졌습니다. 쪄들었던 게 빠졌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베어링이 다 빠져나왔습니다. 자, 다 뺐습니다. 베어링을 다 뺐고, 기존 베어링은 뺀 상태입니다.
너트 하나 주셔라.
이게. 자, 요거는 이제 새 베어링을 카바를, 예, 홈파져 있는 데를 해서 쳐서 카바만, 앞 카바만 벗겨냅니다.
이거 홈 파져 있는데.
요거만. 안 벗겨놔도 되지만 지금 현재 이 권상기 타입은 구리스를 주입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카바를 빼냅니다. 이렇게 쳐서 카바만 저렇게, 자, 벗겨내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가려도 돼? 보이게?
이런 모양, 이런 모양.
가려도 돼? 이거 왜?
벗겨낸 베어링은 새 베어링, 흠 베어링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토치로 살살 달궈줍니다. 왜 달구냐면 권상기 그 앞에 축에 이거를 넣으려면 좀 빡빡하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달궈서 넣으면 1분 정도 달궈서 가볍게 달궈서 넣으면 한 번에 그냥 쑥 들어갑니다.
한 1분 정도
이렇게 달굽니다. 자, 이렇게 지금 달궜고, 그 다음에 여기도 다 닦아냈습니다. 닦아내서 그 다음에 베어링을, 자, 가볍게 쑥 그냥 끼면 달궈진 상태이기 때문에, 자, 한 방에 들어갑니다.
돌리지 마세요.
한 방에.
이 채워놔야 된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역순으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순으로.
자, 역순으로 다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순으로 일단 보호 카바를 씌우고, 보호 카바를 씌운 다음에 볼트 구멍 네 구멍을 정확하게 맞추고, 저게 딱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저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일단 낄 때 움직일 수 있기에 테이프로 임시로 살짝 고정을 해 놓습니다. 고정 이렇게, 자, 테이프로 이렇게, 자, 네, 고정을 해 놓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빠지지 않게, 네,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고, 예, 임시 고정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이제 밀착시켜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주 카바를, 커버를
맞지.
낍니다.
잠깐만 있어.
그래서 이제 베어링이랑 같이 껴줘야 되기 때문에 사람 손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망치로 견고하게 두드려서 베어링을 맞춰서 끼웁니다. 자, 들어가시는 거 보였죠?
들어갔어?
네, 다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
자, 이 상태에서 볼트 4개를 다시
아까 이쪽하고 이쪽이 저거였지.
네, 그거 달려있네.
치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코더 자리 빼고 먼저 두 개만 먼저 대각선으로 볼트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코더를 원래 위치대로 다시 맞춰서 홈에 맞춰서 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게 좀 빡빡하기 때문에 낄 때는 충격을 좀 주지 않는 선에서 잘 키 구멍하고 잘 맞춰서 자, 끼도록 하겠습니다.
키를 나중에 넣으면 안 돼?
근데 이게 후레쉬 좀 어떻게 했지?
자, 이렇게 끼고, 자, 이럴 때 키 구멍 맞춰서
키가 너무 크다, 그지?
자, 끼고, 그 다음에 뒤쪽에 고무로 된, 저 고무로 하죠. 이렇게 낀 다음에 뒤쪽이 고무로 된 정도의 어떤 그런 재질로 충격이 덜 가게 이렇게, 자, 밀착되게, 예.
자, 이렇게 고정해주면 됩니다.
더 됐어?
그다음 나머지 이제 시부됐던 거 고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 교체가 이제 현재 완료됐습니다. 전에 껴져 있던 베어링, 그 다음에 새 베어링으로 좀 껴보고, 그 다음에 수동 up, up을 해보겠습니다.
Up.
자, 소리가 안 나죠?
고속으로 해볼까요?
자, 다운하시고,
다운.
다운. 네, 그 다음에 이제 자동 한번 해보세요.
OPP 운전하지 말고요.
OPP auto로.
네?
OPP auto로.
오케이. 일단은
자, 사람을 안 태운 상태에서 OPP auto로 자, 고속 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releveling 하고 정상적으로 잘 교체가 됐는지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마지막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자동 운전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치는 코베아.
토치는 코베아로 아까 달궈졌습니다. 토치. 자, 자동 운전 한번 해보세요.
10층 up.
네, 10층 up. 자, 보시다시피 소리가 확실히 줄었습니다. 소리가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그죠? 소리가 전혀 안 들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지금 20년 넘게 쓴 권상기인데, 상당히 조용하죠. 예. 권상기입니다. 뭐 기계실도 상당히 뭐 지금 오래된 현장이라서 보다시피 지금 막 이런 상태입니다. 근데 시스템 변경을 해서 이렇게 3일 제어반으로 시스템 변경을 한 제어반입니다. 이제 고장이 많이 없고 고장이 거의 줄은 상태고 아직도 10년은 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교체 완료, 베어링 공사 교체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OPP 나왔네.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 봤습니다.